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상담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컨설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해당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절부주코입니다. 반포래미안트리니원 그리고 더샵 분당 티엘원 일반 공급 경쟁률이 공개되었습니다. 예상보다 너무 많은 어, 사람들이 청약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떨어진 분들이 이제 다음 청약을 기다릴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고 구축을 매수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어, 그런 경쟁률이 나왔고, 특히나 이 반포래미안트리니원 같은 경우는 뭐 삼십억 로또이기 때문에 그 다음 청약을 릴레이 청약하는 대기수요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왜냐면 주변 시세 대비 삼십억이 저렴한 거를 이제 매수하려고 그런 로또 청약을 노리고 청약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더샵 분당 티엘원에 접수하신 분들은 이 더샵 분당 티엘원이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주변에 구축에 둘러싸여 있고 그 한가운데 신축이 들어온다는 그런 희소성 때문에 분당에 사시는 분들이 오랜 숙원이 뭐냐면 바로 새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이 네이버 부동산 지도를 보시면 분당 같은 경우는 서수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서현순의 정자죠. 이 서수정의 핵심지에 위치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다 구축이에요. 그래서 인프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축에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들 마음 한구석에는 아, 신축에 대한 열망이 있어서 매일매일 고민을 하십니다. 그래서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도 상당히 적극적이고 리모델링 정비 사업에 대해서도 상당히 적극적인데, 이번에 분양했던 이 더샵 분당 티엘원 같은 경우는 정자역을 초역세권으로 누릴 수 있고, 그리고 기존에 누렸던 이 구축 아파트들의 인프라를 그대로 흡수한 가운데 거기서도 가장 입지가 좋은 곳에 바로 여기에 어, 정자역 초역세권으로 누르는, 누릴 수 있는 바로 여기에 초품아 중품아 아파트에 바로 신축이 들어오게 됨에 따라서 주변 시세가 무의미해졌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더샵 분당 티엘원이 그냥 이 정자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의 시세 리딩을 하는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것이고, 여기가 결국에는 어, 시세의 기준점이 될 것이다. 제가 이렇게 기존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시켜 드렸고, 어제 같은 경우에 특별공급 신청 현황에 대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고 글로 썼는데, 반포래미안트리니원 보시면 이백칠십육 세대 공급에 이만 명, 뭐 이만 삼천 명 이렇게 넘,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청약을 했고요. 이건 너무 당연하고요. 이 더샵 분당 티엘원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오십오 세대 모집에 구백 세대가 어, 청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글도 썼죠. 삼십억 로또 청약 평균 경쟁률 어, 팔십육 점 사 대 일. 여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보시면 어, 더샵 분당 티엘원 같은 경우가 구백 건이나 접수가 돼서 십육 점 삼팔 대 일. 여기는 분양, 분양가 상한제 지역도 아니고요. 주변 시세보다 여기 분양가를 보시면 지금 뭐 이십칠, 이십오억, 이십칠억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싼 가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높은, 어, 접수 건수를 보였기 때문에 일반 공급 경쟁률은 제가 세 자리 이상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먼저 이 더샵 분당 티엘원 일반 공급 경쟁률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사십칠 세대 모집에 사천칠백이십일 세대가 일 건이 접수가 돼서 경쟁률이 백 점 사사 대 일, 전 세대 다 일 순위 마감 청약 접수가 종료가 됐고요. 지금 공급되는 세대수랑 그 다음에 접수 건수를 봤을 때는 특히 육십육 제곱 같은 경우는 뭐 천이백 명, 뭐 기타 지역도 천이백 명, 거의 뭐 천삼백 명 가까운 분들이 청약을 했죠. 그래서 요걸 좀 비추어 봤을 때 거의 뭐 해당 지역에서 다, 어, 가져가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육십육 제곱 뭐 해당 지역 기타 지역 합치면 거의 뭐 이천오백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뭐 팔십사 제곱은 한 세대 모집이라서 여기가 이제 최고 경쟁률 구십오 점 구십오 대 일, 그 다음에 팔십사 제곱 여기가 이제 뭐 칠십이 점 사공 대 일 뭐 이렇게, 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육십육 제곱이 아마, 어, 최고 경쟁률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너무 이게 뭐랄까요, 팔십사 여기 세대수 같은 경우는, 어, 두 자리수 공급이 아니고 한 세대 뭐 한 자리수 공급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좀, 어, 경쟁률이 부풀려지는, 어떻게 보면 착시 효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런 경쟁률도 중요하지만 이 접수되는 건수가 더, 어, 중요할 것 같다. 그래서, 어, 육십육 제곱이 엄청 인기가 많았다, 어, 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유를 보시면 아무래도 여기가 상대적인 분양가도 저렴하지 않는데 절대적인 분양가 자체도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십억 안쪽으로 끊기는 육십육 제곱이면서, 어, 세대수도 많은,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요즘에 오구 제곱이 상당히 인기죠. 근데 오구 제곱 약간 그런 느낌, 육십육 제곱 오구 제곱에서 약간 큰, 거기에 아마 수요가 좀 몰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반포 래미안, 어, 트리니 원입니다. 아, 여기 정말 많이 고, 고, 아, 진짜 이 정도 했을까? 오만 사천 명이 접수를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보시면 뭐 기타 지역 어림도 없죠. 그냥 해당 지역에서 다 끝났습니다. 와, 진짜 이 정도 인원이 현금 부자가 이만큼 있는 겁니다. 오만 사천육백삼십일 명이 아무리 못해도 십오억 이상은 갖고 있는 거죠. 아무리 못해도. 왜냐면 여기 분양가 보시면 지금 오구 제곱이 이십억이에요. 근데 이십억 구간에 대출 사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십억도 아니죠. 결국에는 십육억, 십칠억 갖고 있으신 분들, 최소한 십칠억 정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 오만 사천육백삼십일 명입니다. 특히나 이 팔십사 제곱 같은 경우는 분양가 보시면 이십팔억, 이십칠억이죠. 이십칠억 오천 뭐 이렇게 되죠. 근데 대출이 이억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어, 판단을 해야 되냐면, 팔 세제곱 거의 뭐 만, 만 명 가까이 되는데 만 명은 이십오억을 현금으로 들고 있으신 분인, 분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최소 십칠억 이상 현금을 들고 계신 분들이 오만 사천육백삼십일 명이나 된다. 그러면 이백삼십 명 중에서 여기서 오만 사천육백삼십일 명 빼면은 오만 사천삼백 명? 뭐 오만 사천 뭐 사백 명 남겠죠. 그분들은 그 다음 청약, 어, 타자라고 할 수 있는 요 앞에 반포 어디죠? 바로 앞에 어, 건너편에 있는 이 디에이치인가요? 여기가 디에이치 클래스로 가겠죠. 그래도 여기도 일반 분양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한 오만 명 정도는 뭐 사만 오천 명, 사만, 사만 명, 최소 사만 명 이상은 십칠억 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요번 경쟁률이 의미하는 게 단순히 이런 경쟁률이 아니라 정말 놀라운 것은 대출도 안 되죠. 그래서 현금 보유 능력이 엄청나게 있으신 분들만 청약이 가능한 그런 돈이 돈을 버는 그런 로또 청약이었는데 아, 무려 오만 사천육백삼십일 명이 청약을 했다. 경쟁률 이백삼십칠 점 오이 대 일이다. 그래서 어, 저는 뭐 이런 경쟁률 나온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이 인원 당첨되고 나머지 인원들이 과연 어디로 갈까? 디에이치 가, 가겠죠. 당연히 디에이치 클래스까지 가겠죠. 거기서도 떨어지면 이 인원들 십칠억 들고 이십오억 들고 어디로 갈까? 와, 대단합니다 정말. 그 다음에 더샵 분당 티엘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경쟁률 보시면요, 지금 사십칠 명만 뽑죠. 그러면 적어도 사천육백 명은 여기 현금이 얼마 필요하죠? 네, 여기 현금. 여기 현금 보시면 적어도 십오억 이상 다 들고 있으신 겁니다. 그러면 십오억이면 분당에 웬만한데 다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돈들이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이게 뭐 우리가 이젠 대기하는 사람의 수도 중요한데 대기하는 시, 대기하고 있는 시중에 떠돌고 있는 그런 잠재적인 수요 금액대도 중요한데 이번 청약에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는 그런 잠재 수요의 인원도 중요하지만 금액대도 우리가 알 수 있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주택시장, 아파트 시장의 청약시장의 유동성은 어, 무궁무진하게 어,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 당분간은 이렇게 예상이 가능하고요. 어, 정말 여기 당첨되시는 분들 어, 너무 좋겠죠. 어, 꼭 어, 당첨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